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얼마 전에 치른 기말고사 시험 범위가 다항식의 전개부터 이차함수까지였죠. 그래서 공부를 좀 한 학생들이라면 어찌됐건 그 부분은 정리가 다 되었는데 그 앞에 있는 무리수 부분, 제곱근 부분은 정리를 할 기회가 없었죠. 그래서 남은 일 학기까지는 온라인 수업 시간에 제곱근 부분을 중요한 부분만 발췌를 해서 정리를 한번 하고 일 학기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먼저 제곱근 한번 봅니다. 이미 알고 있는 학생들도 있겠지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정사각형들이 이렇게 쭉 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있는 숫자는 정사각형의 넓이입니다. 정사각형의 넓이가 주어지면 한 변의 길이는, 자, 넓이가 일이면 한 변의 길이는 루트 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루트 일이 되겠죠. 가로 세로 같으니까. 넓이가 이이면 한 변의 길이는 루트 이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넓이가 삼이면 루트 삼, 루트 삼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쭉 가다가 넓이가 사면 루트 사, 루트 사로 나타낼 수가 있죠. 자, 그러다가 쭉 가다가 넓이가 A이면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뭐가 된다는 거죠? 그렇죠. 자, 넓이를 안에 두고 루트 A, 루트 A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자, 이미 여러분 잘 알고 있겠지만 요 기호는 읽어줄 때 어떻게 읽어주죠? 우리나라 말로 근을 나타내는 기호다 해서 근호라고도 하고 읽어줄 때는 루트라고 읽어준다는 건 여러분 잘 알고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요 사실을 알면 몇 가지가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죠. 성질을. 자, 먼저 여기 나와 있는, 자, 이걸 뭐라고 그러죠? 루트 A 또는 제곱근 A라고 읽어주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넓이가 A인, 넓이가 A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나타낸다 라고 할 수 있죠. 그 말은, 자, <clears throat> 넓이가 A이기 때문에 이때 넓이는 절대 음수가 될 수가 없죠. 즉, 근호 안에 있는 값은, 루트 안에 있는 값은 반드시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되죠. 그리고 자, 여기 나와 있는 루트 일은 뭐죠? 넓이가 일인, 자, 넓이가 일인 정사각형 한 변, 얘도 마찬가지 가로 세로네, 그죠? 그래서 넓이가 일 하고 나오죠. 얘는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이, 루트 이 했으니까 얘는 넓이 이가 나오고, 그죠? 삼, 사 이렇게 쭉 가다가, 자, 루트 A는 넓이가 A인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니까 얘는 A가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니까 마이너스 루트 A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A도 뭐가 되죠? A가 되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여러분 요 그림으로 다시 가면 여러분, 일은 일은 일의 제곱하고 어떻습니까? 같죠? 다시 말해서 자, 넓이가 일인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는 자, 일의 제곱으로도 나타낼 수 있고, 얘는 여러분 넓이가 일인 정사각형 가로 세로가 일인 것하고 같죠? 얘도 마찬가지 루트 일과 일은 같다라는 겁니다. 그죠? 쭉 가다가 사는 그럼 뭐가 되죠? 이의 제곱하고 같죠? 그런데 여러분, 넓이가 사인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뭐하고 같은 거죠? 이, 이죠. 그러니까 자, 루트 사라고 하는 것은 이의 제곱하고 같고, 아, 요거는 이하고 같네. 그죠? 얘도 마찬가지. 얘는 이의 제곱하고 같고 얘는 이하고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자, 이제 요 정도를 정리를 하고, 자, 이제 제곱근의 뜻과 성질을 이미 여러분 알고 있는 학생들도 많이 있겠지만 중요한 부분만 좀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자, 조금 전에 정사각형의 넓이와 한 변의 길이를 이용해서 자, 똑같은 수 루트 이와 루트 이를 곱하면 뭐가 되었죠? 이, 그죠? 자, 루트 이는 넓이가 이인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니까 가로 세로 곱하면 이가 되었죠? 그 말은 자, 루트 값이 같은 것을 곱하면 루트가 벗겨지는 삼, 그죠? 이런 식으로 쭉 되죠. 그러다가 자, a 곱하기 a 하면 뭐가 되죠? A가 될 것이고, 물론 여기서 마이너스 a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a 해도 역시 뭐가 됩니까? A가 된다라는 걸 배웠죠. 자, 그러면 이 부분을 한번 볼까요? X제곱이라는 말은 x를 두 번 곱해서 똑같은 것을 두 번 곱해서 a가 되니까 요때 x가 될 수 있는 값은 뭐가 있죠? 루트 이, 루트 a 곱하기 루트 a 하면 뭐가 되죠? A가 되죠. 또 마이너스 루트 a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a 해도 뭐가 되는 거죠? A가 되는 거죠. 즉, 자, x를 두 번 곱해서 a가 될 수 있는 숫자는 여기서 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얘하고 a하고 마이너스 a가 될 수 있다 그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두 번 x를 두 번 곱해서 a가 될 수 있는 이런 x 값을 뭐라고 하느냐면 a의 제곱에서 근이 된다. 그래서 제곱근이라고 합니다. 자, 요때 x제곱에서 a가 되는 x를 a의 제곱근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자, x를 구해보면 두 번 곱해서 a가 될 수 있는 숫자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또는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a 이렇게 할 수 있다라고 배웠죠. 그때 루트 a를 뭐라고 그러죠? 양의 제곱근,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a를 뭐라고 그러죠? 음의 제곱근이라고 한다라는 것까지 지난번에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 이렇게 일일이 하나하나 다 개념대로 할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 이 부분이 쉬운 거지만 사실은 루트가 나오면 무조건 플러스 마이너스로 착각을 해버리는 경우가 있죠. 근데 플러스 마이너스로 나오는 경우는 딱 한 가지뿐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A의 제곱근, A의 제곱근이라고 하는 것은 자, 이거와 같은 거죠. 제곱에서 A가 되는 X값, 이게 A의 제곱근이죠. 따라서 A의 뭐뭐의 제곱근 할 때만 플러스 마이너스 뭐뭐의 제곱근 할 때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가 된다라고 외워두면 되겠죠. 그럼 좀 비슷하게 보이지만 여기 자, 제곱근 A는 A의 제곱근과 완전 다르죠. 얘는 루트 A를 우리나라 말로 읽어줄 때 제곱근 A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자, 얘를 정리하고 그 다음에 아까 정사각형 넓이에서 일의 제곱일 때는 루트 일의 제곱이지만 그것은 다시 일하고 같았죠. 그래서 근호 안이 제곱일 때, 근호 안이 제곱수일 때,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자, 요 이, 자, 근호 안이 제곱수, 근호 안이 제곱수일 때는 자, 제곱 밑에 있는 밑수 A가 양수일 때는 그대로 밑수가 나오고 제곱 밑에 있는 밑수 A가 음수일 때는 그대로 나오면 음수가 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달면 양수가 되는 겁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볼까요? 다음 수의, 아, 여기 보니까 의가 있네. 그죠? 의 제곱근이니까 아, 이건 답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겠구나. 그죠? 그래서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오. 자, 그런데 루트 이십오는 뭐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의 제곱하고 같죠? 따라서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오하고 같다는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의 제곱근이니까 마이너스 사의 제곱. 자, 계산하면 어, 요거 요런 경우에는 사실은 얘는 십육하고 어떻습니까? 같죠? 자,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과 같으니까 즉 플러스 마이너스 뭐하고 같다? 사. 그 다음에 얘는 자, 자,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영 점 삼육의 제곱근이니까 여러분 소수는 분수로 고치면 쉽게 계산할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죠? 자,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백분의 삼십육은 무엇의 제곱이죠? 십분의 육의 제곱이죠. 따라서 얘는 자, 제곱 밑에 있는 밑수가 양수니까 그대로 십분의 육 또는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육 하면 되는 거죠. 자, 육십사분의 구의 제곱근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십사분의 구. 자, 얘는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팔, 팔, 육십사, 삼의 제곱이죠. 따라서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팔분의 삼.
자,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내라. 이 말은 루트 십육은 사의 제곱이죠. 그래서 얘는 얼마? 사. 여러분 루트 십육이지 뭐뭐의 제곱근이 없죠. 그러니까 얘는 그냥 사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사가 아니고. 자, 얘는 루트 백이십일은 십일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십일. 자, 얘는 마이너스, 여러분 소수는 분수로 고치라고 했죠. 삼십육 하니까 얘는 루트 십육분의 제곱이죠. 그래서 얘는 밖으로 나가면 마이너스 십분의 육 또는 영 점 육이 되겠죠. 자, 이거는 의 제곱근이라는 말이 없죠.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절대로 안 되는 거죠. 얘는 루트 십분의 칠의 제곱, 그죠? 따라서 제곱을 떼면 십분의 칠로 된다 그거죠. 자, 이제 이런 문제가 여러분 많이 나오죠. 이럴 때는 자, 얘를 계산을 해줍니다. 얘를 간단히 한 후에 문제를 풀면 헷갈리지 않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제곱 밑에가 밑수, 제, 어, 근호 안이 제곱이네, 그죠? 그럼 얘는 밑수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면 얼마? 삼. 자, 그 다음 루트 십육은 루트 십육은 자, 루트 사의 제곱하고 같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뭐의 제곱이 아닙니다. 사. 즉 a는 삼의 양의 제곱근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중에서 뭐죠? 루트 삼. 그죠? 자, 얘는 사의 음의 제곱인데 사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죠. 거기서 음의 제곱근이니까 b는 자, 마이너스 루트 사가 되는 거죠. 네, 마이너스 루트 사는 마이너스 이의 제곱과 같으니까 결국 얼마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이가 된다. 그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서 다음을 계산하시오. 자, 루트 안이 제곱이네, 그죠? 근데 밑수가 마이너스이니까 앞에 마이너스를 달면 얼마? 이. 자, 얘는 양수네 그대로 삼, 그죠? 자, 아, 요거 지금 빠졌는데 요 앞에 자, 요 앞에 어떤 조건이 붙어야 되느냐면 a가 영보다 작다 일 때 고쳐줍니다. 다음을 계산합시오. 자, 근호안이 제곱이네, 그죠? 선생님, 근호안이 제곱일 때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근호안이 제곱일 때는 밑수가 양수면 그대로, 요게 밑수죠. 그대로. 밑수가 음수면 앞에 마이너스를 달고 밑수가 나가면 되는 거죠. 근데 a가 음수니까 밑수가 뭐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네. 그럼 얘는 자, 칠 에이에서 앞에 마이너스를 달아야 양수가 될 수 있겠죠. 따라서 마이너스 칠 에이. 자, 얘는 a가 음수니까 얘가 음수면 마이너스 육에는 뭐가 되는 거죠? 플러스. 그렇다면 얘는 밑수가 그대로 나간다는 거죠. 그죠? 또는 마이너스 육 에이 이렇게 나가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일 마이너스 a, 밑수가 일 마이너스 a네, 그죠? 얘가 양수면 그대로, 얘가 음수면 마이너스를 달고 나가야 되겠죠? 근데 여기 보면, 자, 여기 보면 일 마이너스 a가 나와 있죠. a를 좌변으로 이항을 시켜주면, 자, 일 마이너스 a는 영보다 작다, 즉 음수라는 거네, 그죠? 따라서 얘는 얘는 일 마이너스 a 밑수가 나가면서 음수니까 앞에 마이너스를 달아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그죠? 그 다음에 얘는 이 마이너스 a네. 자, 이 마이너스 a는 자, 이 부분이네, 그죠? 이 마이너스 a니까 a를 오른쪽으로 이항시켜주면 되겠네, 그죠? 따라서 자, 이 마이너스 a는 오른쪽으로 이항시켜서 이렇게 남는다는 거죠. 그럼 이 마이너스 a는 영보다 어떻다? 크다. 양수네, 그죠? 따라서 얘는 는 이 마이너스 a 그대로 나온다는 거죠. 이거 자체가 양수니까. 자, 마지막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어, 요거 x로 바꿔줍시다. x. 얘도 x. 자, 얘가 양수면 그대로, 밑수가 얘죠. 얘가 음수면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고 그랬죠? 근데 x 마이너스 이니까 얘는 이를 오른쪽으로 이항시켜주면 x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크죠? 얘가 양수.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육이네. 육을 좌변으로 이항시켜주면 x 마이너스 육은 영보다 작네. 그죠? 그래서 얘는 양수, 얘는 뭐죠? 음수. 그럼 이제 계산을 하면 양수는 밑수가 그대로 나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음수는 밑수가 나오면서 앞에 뭘 붙여줘야 되죠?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는 거죠. 따라서 얘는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육. 짜잔, 없으니까 답은 사 하고 나온다는 거죠. 자, 일단 오늘은 수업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자, 이 부분을 선생님이 파일을 올려놓을 테니까 뒷부분을 한번 풀어보고 다음 시간 수업을 들으면 강의가 훨씬 쉬워지겠죠. 이 부분은 다음 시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